리플과 그 암호화폐인 XRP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와의 법적 분쟁을 계속하면서 2024년에 중대한 발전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 SEC와의 소송과 관련된 최신 상황에 대한 종합적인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법적 이정표. 리플은 SEC와의 소송에서 주목할 만한 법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특히 XRP가 증권으로 분류되지 않았다는 2023년 7월 13일의 결정은 리플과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중요한 선례를 설정했습니다. 2023년 10월 리플 임원들에 대한 모든 혐의가 영구적으로 종결되었음을 의미하는 편견을 가지고 기각되면서 암호화폐 분야에서는 드문 규제 후퇴의 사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리플 관련해서 앞으로의 주요 날짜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리플 대 SEC 소송은 2024년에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이며 몇 가지 중요한 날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합의안에 대한 각종 증거 그리고 의견 등을 정리해서 완료하는 기한은 2024년 2월 12일로 설정되어 있으며 SEC의 구제안 제출은 3월 13일까지입니다. 리플의 반대 파일링은 4월 12일까지이며 SEC의 최종 답변은 4월 29일까지 가능합니다. 시장 전망. 이러한 법적 승리를 바탕으로 XRP의 가치는 2023년 7월에 상당히 상승했지만 최근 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법적 승리, 증가된 규제 명확성, 그리고 중요한 투자는 잠재적 성장을 위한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계획된 업그레이드와 리플의 전략적 이니셔티브, 2025년 예상 IPO를 포함한 것들은 2024년에 XRP에게 유망한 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규제 환경. 이 법적 절차의 최종 결과는 암호화폐 규제의 미래를 크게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암호화폐 커뮤니티 내에서는 규제에 의한 규제에서 벗어나 더 명확하고 예측 가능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향한 희망이 있으며 이는 암호화폐 공간에서의 혁신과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리플이 이 중요한 순간들을 계속해서 탐색함에 따라 많은 사람들이 더 명확한 규제 프레임워크와 암호화폐에 대한 더 안정적인 환경을 기대하며 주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리플은 2024년에 중대한 이니셔티브를 계획하고 있으며 이는 XRP에게 유망한 발전 경로를 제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계획에는 Amendment AMM, stable coin, 그리고 XRP 레저에 대한 브릿지의 통합과 같은 업그레이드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발전은 플랫폼의 기능을 확장하고 다양한 사용 사례를 지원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리플은 SEC와의 지속적인 논의와 유리한 암호화폐 규제의 도입 가능성에 대해 낙관적이며 이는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발전은 리플에게 중요한 전략적 이니셔티브를 포함하여 2024년에 중요한 진취적인 계획이 될 거라는 걸 기대하게 합니다. 이러한 계획에는 잠재적 인수와 사업 다각화가 포함될 수 있으며 2025년에 예상되는 IPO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발전은 리플과 XRP에 대한 투자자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암호화폐 공간에서의 그들의 위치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와 분석을 위해서는 앞으로 계속 나오는 기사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런 급변하는 비트코인 시장에서는 다양한 정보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투자의 전략과 노하우인데요. 하지만 투자를 하는데 필요한 전략과 노하우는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책을 준비했는데요. 실제로 이 책은 현재 인터넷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이며 무려 3만원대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이 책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이유는요. 이 책을 통해서 많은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투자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준비했고, 제가 직접 구매를 했기 때문에 전액 무료로 우리 구독자 한 분 한 분께 나눠드리면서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모든 분께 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의지만 있다면 암호화폐 투자 전문가의 전략과 노하우를 무료로 배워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니 이 혜택을 모든 분이 누리시고 앞으로도 제 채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010-5886-4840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 무려 정가 3만원이 넘는 이 책을 무료로 받아가셔서 구독자분들이 투자하는 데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